39번 가년도 51의 2일차 문제입니다. 자, P0를 누르면 시작하죠. 누르면 시작해서 자, P40은 2초 off, 2초 on, 1초 off, 1, 2, 3, 4, 5, 6초 on이 되죠. 그리고 얘는 P41은 1초 off, 4초 on, 1초 off, 4초 on, 1초 off, 4초 on을 계속 반복을 해요. 그리고 P42는 1, 2, 3, 4, 5, 6초 on, 1초 off, 2초 on, 1초 off, 6초 on, 1초 off, 2초 on, 1초 off를 반복을 해요. 근데 보면은 모양이 똑같이 생겼죠. 똑같이 생겼는데 이 시작점을 보세요. 얘 앞에는 1초만 쉬어요. 그죠? 얘 앞에 2초 on, 1, 2, 3, 4, 5, 6초를 반복하는데 2초, 6초, 2초, 6초를 계속 반복해요. 2초, 6초, 2초, 6초, 2초, 6초를 반복하는데 이 앞에 보면은 하나밖에 없어요. 1초밖에 안 쉬어요. 근데 여기서 시작하면은 타이머를 반복하면은 보면은 2초가 쉬죠, 앞에. 그러면 무브로 당겨서 1초로 가야 돼요. 이 시점을 만들어 줘야 돼요. 그래서 타이머를 그냥 반복시키면 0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이 2초를 쉬어가지고 타이머로 하면은 타이머 그 비접점 반복을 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이걸 한번 P41은 4초, 4초, 4초 계속 반복이죠. 근데 4초 여기 반복인데 여기까지 반복 잡는 거는 타이머 하나 쓰기 위해서예요. 타이머 하나 쓰기 위해서. 이것도 6초 on, 2초 on, 6초 on, 2초 on이 반복인데 보면은 타이머 하나로 끊으면은 이 끊는 시점 여기가 무브로 돌리는 시점하고 똑같아요. 여기 소등돼 있죠. on, on 돼 있죠. 여기 소등돼 있죠. on, on 돼 있죠. 이 시점을 잘 찾는 것도 중요합니다. 프로그램 해볼게요. 59에 51에 2일차. 자, P0를 누르면이죠. 이거는 M0가 자기 유지돼서 M0로 T1, T0 타이머 11초 타이머 하나 달아주고요. B접점으로 T0로 반복을 잡아주고요. 반복을 잡아주면 안 돼요. 얘는 무브로 초 앞을 당겨야 돼요. 그리고 한번 크다 T0가 0이다, 작다 T0가 0이다를 복사를 해서요. P40은 두 번 켜지고요. 반복 안에 P41은 반복 안에 두 번 켜지고 P42도 반복 안에 두 번 켜지네요. 얘는 2초에서 켜지고 4초에서 꺼지고 얘는 5초에서 켜지고 11초 돼서 꺼져요. 그리고 얘는 10초에서 켜지고 5초에서 꺼지고요. 얘는 6초에서 켜지고 10초에서 꺼져요.
밑에가 3개가 들어가야 되네요. 한 번, 두 번, 세 번. 반복 안에 있는 걸 넣어야 돼요. 그리고 얘는 0초에서 6초까지, 7초에서 9초까지, 9초까지, 그리고 얘는 10초에서 11초까지, 11초까지, 10초에서 11초까지. 얘가 P40이고요. 얘가 P41이고요. 얘가 P43이죠. P42죠. P42. 자, 붙여놓고, 자, move로 돌려야 돼요. T0가 들어오면 move 10초로 돌리자. 뭐를? T0를. 자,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자, 그리고 P1이 눌려지면 리셋이 되라. M0가. 동작 한번 해볼게요. Alt M I. 자, P0 누르면, 자, 동작이 돼요. 반복이 되는가 볼게요. 얘가 잘못되어 있네요, 지금. 그죠? 얘가 잘못되어 있어요. 얘가 1초겠죠? 아, 10초겠죠? 10초. 네. Alt T S Enter Enter M I. 도면하고 확인해 볼게요. 지금은 동작은 되거든요. 우선 돌리고 떼고 P1 눌리면, 이거를 10초로 돌아가나 볼게요. 0으로 안 돌아가야 돼요. 10으로 돌아가야 돼요. 10으로 돌아가죠. P1 눌리면 리셋되고. 자, 도면하고 확인할게요. 도면 보면 순차적으로 이렇게 점등이 됐다. 순차 소등되면서 얘 켜질 때, 얘 꺼질 때 얘가 켜져요. 얘 꺼질 때 얘가 켜지고, 그죠? 또 이렇게 순차적으로 이렇게 계속 반복되는 회로인데 한번 볼게요. P0 누르면 순차적으로 점등이 되죠. 순차적으로 소등이 되는데 꺼질 때 얘 켜지고, 꺼질 때 얘 켜지고, 그죠? 순차적으로 꺼질 때, 꺼질 때. 자, 한번 비교해 볼게요. 눌리면 여기서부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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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죠? 좀 확인하기가 좀 난감하죠. 지금 동작은 제대로 되는 것 같은데, 그죠? 다시 끄보고 P1을 누르면 리셋되고, 자, 2초, 6초, 4초, 4초, 6초, 2초 이렇게 한번 확인해 볼게요. P0 누르면 2초, 2초, 1초 쉬고 6초, 6초 들어오고, 또 6초 되면 1초 쉬고 2초 들어오고 1초 쉬고 6초 들어오고, 위에는 맞고요. 밑에는 자, P41요. 1초 off 4초 on이에요. 1초 off 4초, 이게 4초가 되고 또 1초 off가 되고 4초가 들어오고요. 다시 1초 off가 되고 4초가 들어오고요. 맞죠? 그리고 P1을 누르면 리셋되고, 밑에 거 2, 3, 4, 5, 6, 6초 on, 2초 on, 6초, 2초, 6초, 2초죠. 자, 보면 들어오고 6초 되고 off, 2초 on, off, 6초 on. 동작 똑같이 되죠. 이걸 계속 반복하면 돼요. 그리고 때도 계속 반복, 자기 유지가 한번 눌러도 계속 동작되니까 자기 유지해요. 그리고 P1을 누르면 리셋입니다. P1을 누르면 리셋이고요.